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일 일요일 아침 여덟 시 사십팔 분 불끈봉 장전뉴스 시간입니다. 월요일을 위한 불끈봉 장전뉴스 시간이고요. 어, 지난 한 주 동안도 우리 시장이 계속해서 어, 여기 원달러 환율을 보여드리는 것 같죠. 원달러 환율 이 차트 모양처럼 어, 원달러 환율이 계속 상승을 했습니다. 어, 천삼백삼십팔 원, 천삼백사십 원에서 천삼백오십 원 사이를 오르내리던, 어, 예상을 하던 이 원달러 환율이 천삼백삼십팔 원에 금요일날 마감을 했는데, 어, 이와 같이 시장이, 어, 주가가 떨어지고 환율이 상승하는 것은 두 가지 요인입니다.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미국의 긴축 정책과 또 중국의 부동산 리스크 때문에 이 코스피가 도저히 올라가지 못하고 있고요. 원달러 환율은 이렇게 급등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나마 코스피가 이천오백사 포인트로, 어, 이천오백 선을 지금, 어, 잘 지키고 있는데, 다음 한 주, 어, 이 이천오백 선을 깨고 내려갈 가능성도 상당히 많고요. 코스닥은 팔백칠십칠 포인트로, 어, 구백 선이 이미 깨졌습니다. 어, 지금 이 이천오백 선 깨질 것 같은 이런, 어, 예상은 중국의 비그이위안이라는 이 헝다 이후에, 어, 부동산의 사태 관련해 가지고 부양정책이 나올지 안 나올지 이게 다음 주에 이제 관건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요. 중국 사태가, 아, 더욱, 어, 우리 시장을 하방으로 밀어넣는 이런 압력을 주고 있습니다. 아, 미국 같은 경우에는 파월 발언 이후에, 어, 이와 같이 또, 어, 긴축 정책이 계속되고 있고요. 우리나라 수출이 또 악재로 작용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이번 주에 국내 증시가 이와 같은 그 상황 때문에 주가가 상승할 수 있는 어떤 계기를 찾을 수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주말에도 역시 혼조세를 보인 미국 증시고요. 어, 제한적으로 또 올라더라도 다시 제한적으로, 어, 또 내릴 수밖에 없는 이런 뉴스들이 계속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아, 우리나라 지금 증시가 계속해서 약세장을 면치 못하고 있는데, 그래서, 어, 지금 여러분도 아다, 알다시피 계속해서 어, 우리 시장 상황이 이렇습니다. 코스닥이고요. 그리고 코스피의 어, 흐름을 보셔도 알겠지만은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습니다. 어, 중국의 경기 지표가 부진하고 있고요. 경제 위기감이 계속해서 어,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비구이위안, 아, 이 비구, 비군이라고 외우시면 될 것 같은데요. 비구이, 비군이가 아니고요. 비구이 위안입니다. 아, 중국 그 헝다 사태 이후에 지금 어, 부동산 리스크를 갖고 있는 이자 지급을 할 수 없는 이 채무 불이행, 디폴트 위기가 확산하면서 이런 그 사태가 있고요. 디폴트 사태에 아, 만약에 이 비구이위안이 디폴트 사태가 난다 그러면 헝다에 지금 한 네 배 규모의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그 파급력이 어마어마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결국 그 비구이위안의 직접적인 어, 해결 대책이 나오기 전까지는 우리나라 이 부동 증시도 그렇고요, 부동산도 그렇고요, 이 하방 압력, 그러니까 변동성 장세가 계속되는 하락이 이어질 걸로 보여서 오늘 제가 어, 이 불끈봉 시삼일 종목 탐구의 추천주 하지 않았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두 종목이 우리 관심주인데, 관심주하고 이제 추천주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일단은 에이치비 솔루션하고요, 상보 관심 있게 지금 보고 있고, 어, 월요일도 아침에 어, 예상 체결가라든가 예상 등락률 이런 것들을 보면서 어, 이 상승의 기미가 보이지 않고 하방으로 이렇게 또 열려 있다 그러면 내일 아침에도 또, 어, 관망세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미국 국채 금리 상승, 중국의 부동산 리스크 이런 것들이 어, 환율에도 지금 영향을 미치고 있고, 또 이런 그 우리나라 수출 부진이 같이 어, 엮여 가지고 외국인의 수급이 더 이상 들어오지 않을 가능성 굉장히 많습니다. 어, 미국의 국채금리, 그리고 중국의 부동산, 우리나라의 수출 부진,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아, 다음 주에 키워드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 미국의 엔비디아는 그나마 좀 실적이 좋아서, 어, 이런 부분들이 좀 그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겠지만, 어, 제한적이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아무튼 그 시장에서의 이런 움직임들이 계속해서 추세적으로 하락 전환할 가능성이 상당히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기다가 지금 또 여러분들도 뉴스를 접했겠지만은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 오미크론 이후에 가장 무서운 변이가 등장했다, 변이 바이러스가 등장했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이 돌연변이 스파이크가 오미크론보다 삼십 개가 더 많은 엄청난 이런 변이 바이러스가 나와서 다시, 어, 이 팬데믹이 오는 거 아니냐 이런 염려도 있습니다. 겨울도 가까워오고 있고요. 또 독감 이런 것들이 이제 조금 있으면 기승을 부릴 건데 팬데믹의 재개 가능성까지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루에 사만 명 이상 지금 확진자가 계속 나오는 상황이고요. 발표는 안 하고 있지만은 사만 명 이상의 이런, 어, 코로나 확진자가 나오는 상황에서 오미크론보다, 어, 이 스파이크가 삼십 개가 더 많은 변이 바이러스가 나왔다는 것은 상당히, 어, 심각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지금 전 세계적으로, 어, 이번 주부터 동시다발적으로 이러한 그 변이 바이러스가, 어, 계속 포착되고 있기 때문에 다시 팬데믹이 오는 거 아닌가 하는 이런 염려도 또 다음 주에 변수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아, 테마가 형성되면 열강을 하지만 그 테마가 곧 식기 때문에 이차전지라든가 초전도체 관련 이런 테마들, 아, 우리는 동참하지 않았습니다. 아, 그래서 조금 부진한 가운데 있지만요. 이 칠월, 팔월 주식시장이 완전히 지금, 아, 흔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미국 증시도 그렇고 우리 증시도 그렇고요. 그동안 계속해서 아까 차트 보여준 것 같지요. 코스피, 코스닥 차트를 보여드린 것 같이 계속해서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장기, 어, 장기 채권의 그 금리가, 어, 치솟고 있고요. 이런 것들이, 어, 시장의, 어, 우려가 우리 금융시장에 바로, 어, 전파가 돼가지고, 어, 어떤 그 호재가 나와도 움직이지 않는 이런 상황이고요. 상당히, 어, 이런 그 리스크가 계속 될 걸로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중국의 부동산 위기가 우리 증시에 올까봐 중국판 리먼 사태가, 어, 우리에게 또, 어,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이런 염려가 시장을 완전히 얼어붙게 만들고 있기 때문에 지금 완-, 우리가 거의 뭐 지금 대응을 하고 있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런 차이나, 음, 차이나 리스크에, 어, 또 이 빚으로 어, 시장에 어, 이 종목들을 산 사람들은 지금 버티기가 정말 어려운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요. 절대로 미수나 신용으로 사는 일은 없어야 될 거다, 이렇게 보이시고요. 개인 투자자들의 이러한 어, 빚을 내서 주식을 사는 빚투가 올해 최대치라는 뉴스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어, 지금 미국의 긴축 정책, 어, 헝다 파산 이후에 지금 비구이위안의 어, 부동산 어, 이런 그 디폴트 우려, 그리고 수출 부진, 이 삼박자가 시장을 완전히 얼어붙게 만들고요. 어, 계속해서 주가가 추가 조정을 받으면 반대 매매도 어, 극심할 걸로 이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어, 절대로 어, 이렇게 그 빚을 내서 어, 투자하는 것은 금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지금 맥신 관련주들이 좀 움직이고 있는데요. 나인테크라든가 아, 이런 그 또 태경산업 전부 상한가를 치고 올라오는데요. 어, 이 연구진의 맥신 연구 이런 관련주들이 어, 금요일 날은 상당히 이 그나마 어, 우리 시장을 떠받쳤는데 뭐 하루살이 이런 어, 테마로 움직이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어, 반도체 관련해 가지고도 한미 반도체가 한번 금요일 날 탁 올랐습니다. 유월에 어, 반도체 수출 물량이 증가했다는 소식 때문에, 그리고 반도체 재고가 빨리 소진되고 있다는 소식 때문에 반도체가 반등하지 않을까 뭐 이런 반등론도 나오고 있지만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세 가지의 이 악재, 미국의 국채금리 상승, 인플레의 압박, 그리고 또 중국의 어, 부동산 디폴트 사태, 그리고 우리나라의 수출 부진까지, 이런 삼박자가 아, 더 이상 이런 테마가 형성되고 또 올라가는데 아, 제한적인 이런 어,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 완성차 관련해서 자동차 회사들 골고루 또 움직일 수 있는 요소도 있지만 아직까지는 아, 그 힘이 좀 약하다 이렇게 보시고요. 중국의 우리나라의 어, 단체 관광객을 허용한 이런 관련해 가지고 화장품 관련주들이 좀 움직일 가능성도 있지만은, 요즘의 시장 상황, 중국의 이러한 그 디폴트 우려 뭐 이런 것들이 어, 시장의 화장품이라든가 면세, 항공, 어, 여행, 이런 카지노, 중국 관광객과, 관광객과 관련한 이런 관련주들이 힘이 없습니다. 어, 이러한 그 테마가 형성되지 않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적극적으로 단타를 치고 또 일주일 가져가는 이러한 그 시사 및 종목 탐구의 추천주들, 어, 제가 오늘 전체적으로 다 어, 하지 않았으니까요. 불끈봉 시사 및 종목 탐구의 추천주가 없습니다. 그냥 어, 제가 올려놓은 어, 종목을 잠깐 보시면요. 음, 여기 보여드린 것 같이 다음 주도 중국발 위기 등으로 하방 압력이 심화될 것으로 보여 추천주는 없습니다 라고 어, 올려놨으니까요. 아, 불끈봉 시사 및 종목 탐구 우리 제자분들은 다음 주에는 대응하지 마시고요. 또 다음 한 주도 어, 지금 상황을 봐가지고는 어, 굉장히 힘든 한 주가 될 것이다. 아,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미국발 어, 긴축, 어, 장기 국채금리의 상승, 또 중국발 디폴트 우려, 또 우리나라발 수출 부진, 이 삼박자의 악재가 우리 다음 주에도 깊은 골을 하방으로 밀어넣을 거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어서요. 아직까지는 시장이 살아날 기미가 없습니다. 조금 관망하는 자세로 또 한 주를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남은 휴일 굉장히 지금 날씨가 아침부터 더운데요. 지금 오전에 어, 아홉 시인데 서울은 이십칠 도입니다. 더위가 오늘도 기승을 부리는 또 어, 일요일 하루를 보내야 될 것 같은데 건강하게 보내시고요. 행복하게 보내시고 내일 아침에 카톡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